시작한 건가? 아, 시작했다. 안녕. 오늘 예쁘다? 오늘만 예뻐? 오늘만 예뻐? 아니죠. 오늘 특별히 예쁜, 예쁘다는 거죠? 공개할게요. 우리 쇼파. 짜잔! 대박이에요. 봐봐요. 컵도 할 수 있어요. 우기가 아주 센스 있게 시켰어요, 쇼파. 그래서 완전 마음에 들어요.
우기야 고마워. 谢谢你，我真的真的喜欢。
아, 근데 여기 내 얼굴 너무 많은데? 부담스럽겠다. 죄송해요. 슈아가 요즘 요리에 빠졌잖아요. 치즈케이크 만든 영상 아니면 사진 뭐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야, 너 치즈케이크 만들 거야? 그래서 어, 나 치즈케이크 만들려고. 야야, 너 만들면 나 부르라고 먹으러 간다고. 진짜 꼭. 아, 그래? 하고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만들어줬어요. 진짜 포장까지 이렇게 예쁘게 했어요. 이게 뭐라고 하죠? 그 약간 살짝 한 맛이 나는 치즈케이크 뭔지 알아요? 근데 진짜로 너무 맛있어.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. 왜냐면 슈아도 안 먹어봤대요. 그냥 어 맛있지 모르겠는데 마, 만들었다고 갔는데 처음에 색깔이 약간 좀 너무 오렌지색이었어요. 약간 주황색? 이게 먹을 수 있나 싶었는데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어요. 언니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가능해요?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. 찌르는 거 뭐야? 찌르는 거? 이렇게? 찌르는 거? 이렇게? 뭐야! 내가 속았어 또? 맞았잖아! 내가 안 속았는데. 장난? 나랑 장난쳐? 장난쳐주세요. 응.